민주노총 총파업이 울산에서도 이어졌습니다. 학교 비정규직 노조와 일부 공무원 노조도 참여해 학교 급식소와 돌봄교실, 구청 민원실 등에서 업무 차질이 빚어졌습니다. 울산시는 오늘 집회를 방역수칙 위반으로 보고 민주노총 측에 과태료를 부과할 방침입니다. 전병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점심시간, 한창 분주해야 할 식당 조리대가 썰렁합니다. 아이들 손에는 식판 대신 도시락이 쥐어져 있습니다. 학교 급식 조리원과 일부 초등돌봄 교사 등 민주노총 총파업에 동참한 학교 비정규직 노조가 임금 인상과 근로환경 개선 등을 요구하며 급식 운영을 중단했기 때문입니다.
사전에 학부모를 대상으로 개인 도시락을 지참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하였고 단축 수업을 운영할 수 있도록 매뉴얼을 전 학교에 안내를 해서.
북구청 민원실도 점심시간에 휴식을 요구하며 1시간 동안 문을 닫고 파업에 동참했습니다. 시민들은 불편을 호소했지만 민원실 공무원의 고충을 이해한다는 입장도 있습니다.
취득세 좀 납부하러 왔는데 이렇게 점심시간이 돼서 다시 1시간 기다렸다 해야 될 것 같아요. 점심시간은 편하게 식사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열린 민주노총 총파업 집회에는 경찰 추산 1,500여 명이 참여해 5인 이하 사업장과 비정규직 철폐 등을 요구했습니다. 당초 강력한 행정 대응을 예고한 울산시는 이 집회가 방역수칙 위반으로 보고 최대 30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할 방침입니다. 전국 13곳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진행된 이번 집회는 별다른 충돌은 없어 보였지만 코로나19 확산 우려 속에서 강행되는 대규모 집회에 시민들의 시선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ubc 뉴스 전병주입니다.